안녕하세요. Picnic Love입니다. 이렇게 영하의 날씨에 차량 내부에서 반팔을 입고 있는 것은 무시동 히터의 난방 능력뿐만 아니라 자동차라는 환경적 요인도 포함됩니다. 자동차가 아무리 단열이 좋지 않다고 해도 텐트보다 훨씬 좋고 내부 면적은 텐트보다 훨씬 좁습니다. 이렇게 단열이 좋고 좁은 공간에 오 킬로와트로 난방을 하니 당연히 더울 수밖에 없죠. 이 무시동 히터를 단열 능력이 떨어지고 공간이 넓은 텐트에서 사용하면 효율이 급격하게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간절기급 소형 난로 삼 점 팔사 킬로와트, 대륙의 무시동 히터 오 킬로와트. 난방 출력의 차이는 있지만 가격대가 비슷해서 비교하기 좋아요. 텐트는 세 명 정도가 사용하기 좋은 거실형 텐트로 길이 오 미터, 높이 이 미터 정도입니다. 이너 텐트의 내부 온도는 오 도, 난로 최대 파워로 삼십 분 뒤 십육 도, 한 시간이면 이십 도까지 올라갑니다. 난로가 작아서 이 이상으로 올라가진 않지만 캠퍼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육 킬로와트 이상급의 난로를 사용하면 이십 도 후반까지도 올라갑니다. 정확한 테스트를 위해 텐트의 모든 문을 열어 텐트 내부의 온도를 오 도까지 떨어뜨립니다. 무시동 히터 최대 파워로 가동. 비슷한 상황을 만들기 위해 거실에 송풍관을 두고 온도는 이너에서 측정했습니다. 삼십 분 뒤 십오 도. 여기까지는 난로와 큰 차이가 없네요. 그런데 한 시간 뒤에도 십오 도. 이 이상 온도가 오르지 않고 습도만 계속 떨어집니다. 이번에는 거실 난방은 포기하고 이너에만 쏘겠습니다. 무시동 히터는 일산화탄소 중독 위협이 없기 때문에 보통 이렇게 많이 사용합니다. 한 시간 뒤 십팔 도. 계속 사용하면 이십 도 초반까지는 올라가는데 좁은 이너 텐트에서 이 정도 성능이면 영하의 날씨에 사용하기에는 부족할 수 있습니다. 텐트에서 사용했을 때의 결과가 나쁘지 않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무시동 히터는 소음이 있고 전기를 사용합니다. 소음은 칠십 데시벨 정도로 야간에 사용하면 이웃 캠퍼에게 피해를 줄 정도입니다. 소음기를 달면 좀 더 조용해지긴 하지만 그래도 거슬리는 소음은 발생합니다. 전기는 가동할 때 백 와트 정도, 내부 연소가 되기 시작하면 이십오 와트 정도 사용합니다. 결론적으로 소음, 전기 사용, 낮은 효율 이 세 가지 단점 때문에 굳이 텐트에서까지 사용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두 제품을 비교하면 무시동 히터가 난로보다 출력이 높은 것은 맞아요. 하지만 난로는 텐트 내부에서 바로 열을 만들고 무시동 히터는 외부에서 열을 만들어 내부로 보내는 형태이기 때문에 실제 난방에서 차이가 크게 발생합니다.
스텔스 차박할 때는 아주 따뜻한데 도킹 텐트를 설치하면 그만큼의 따뜻함을 느낄 수 없죠. 도킹 텐트의 공간까지 따뜻하게 난방할 능력이 되지 못해요. 시끄럽기만 하고 온도는 잘 올라가지 않죠. 그래서 큰 사이즈의 차박 텐트를 사용한다면 텐트에서 활동할 때는 난로, 잘 때는 차 안에서 안전하게 무시동 히터, 이렇게 사용하는 것이 가장 좋죠. 차박은 에스유브이로 많이 합니다. 더 작으면 레이, 더 크면 스타리아. 차박하는 공간이 그렇게 넓지 않아요. 이 좁은 공간에서 가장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난방장치가 무시동 히터입니다. 외부에서 연소되고 따뜻한 바람만 내부로 들어오기 때문에 일산화탄소 중독 문제가 발생하지 않죠. 잘 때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난방기구가 무시동 히터입니다. 동일하게 접근해서 루프탑 텐트도 무시동 히터가 좋아요. 공간이 좁기 때문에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죠. 만약 백패킹 텐트나 소형 텐트에서 난방을 한다면 역시 무시동 히터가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작은 텐트 사용자가 무시동 히터를 가지고 다니는 것이 일반적이지는 않겠죠. 차박에서 무시동 히터를 사용하면 높은 만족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만족감은 무시동 히터의 성능과 차박이라는 특수한 공간 때문에 얻어지는 것입니다. 텐트에서 사용하면 차박만큼의 만족감을 얻지 못해요. 차박은 무시동 히터, 텐트는 난로. 좀 더 비용을 투자한다면 텐트에서 팬히터가 가장 좋겠죠. 캠퍼들이 많이 사용하는 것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어서이고 가장 좋은 것은 상황에 맞게 사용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Picnic Love였습니다.